다바카님, 오늘은 또 무슨 일 때문에 밖에서 보자고 하셨습니까?
네. 아, 저희가 오늘은 포항으로 매입건이 있어서 가야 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시간이 무려 네 시간이 넘어요.
아니, 포항으로 차를 사러 간다고요?
아, 저희 또 전국구잖아요. 불러주시면 어디든지 갑니다.
오늘 매입할 차 스펙이 어떻게 되는데요?
아, 네, 스즈키 허슬러 차량이에요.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차량을 완벽하게 검차를 하고 좋은 차를 또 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따 봐요. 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. 중고차, 신차, 리스, 렌트는 모든카 다바카에서 중고차 구매부터 신차 구매까지 한번에, 신차 구매부터 중고차 정리까지 한번에 다바카에서 편하게 이용해보세요. 저희가 지금 한 시간 사십 분을 신나게 달려와서 충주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. 밥 먹을 시간은 안 되고 여기서 간단하게 뭐 요기할 거 뭐가 있나 한번 가보실까요?
밥을 먹어야죠.
아니, 시간이 밥 먹을 시간은 안 돼. 그냥 핫도그 하나 물려줄 테니까 그걸로 만족하세요.
그래? 뭐, 물려준다니.
빨리 따라오세요.
충주에서 그러메요.
뭐 드실 거예요?
핫도그 먹으려며요.
<laughs> 이거 롱 핫도그도 있고, 아, 여기 있다. 옛날 핫도그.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.
참 늦다.
어?
늦어.
사주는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하라고.
아, 너구, 너구.
여기. 또 예쁘게.
뒤죽박죽인데요?
<laughs>
롱 핫도그와 옛날 핫도그 차이.
음. 음. 맛있어. 제가 운전할게요.
어, 이젠 출발합니까?
두 시간 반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
달려!
달려! <laughs> 달려!
<laughs> 두 시간 반 동안 달려!
달려! <laughs> 네?
다바카님, 귀신 같아요. <laughs>
정말 성심성의껏 차량 봐드리고 또 차량 매입해오고 하니까 진짜 다바카 믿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다바카 많이 사랑해주세요.
다바카님, 뭐 안 좋은 일 있으세요?
졸려, 졸려.
어, 아직 애기구나. 졸리면 짜증나고 막 그래요?
아니요, 나 짜증 안 나는데.
아이, 말이 거칠어졌는데요.
아닌데, 목소리가 엄청 차분하고 하나도 거칠지 않은데.
낙동강휴게소 들리자고요.
아하! 꽉 잡아, 꽉 잡아! 오! 팡! <laughs> 근데 휴게소마다 들려서 너무 군것질하는 거 아니에요, 우리? 음, 맛있어. 맛있다. 드셔보실래?
다바카님, 아, 학창시절 공부 좀 했어요? 빨간 집이 영어로 뭐예요?
레드하우스.
까만 집.
<laughs> 야!
어? 노란 집.
얘가 너 왜 그래, 이상한 거야?
투명한 집. 공부 안 했네.
투명한 집은 뭐야?
비닐하우스요.
진짜 실없다, 싫어.
아재 개그. 다바카님, 맛있어요?
네?
아까 휴게소에서 밥 먹고 출발하는 게 낫지 않았어요?
<laughs> <laughs> 영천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뭐 먹을 거예요? 뭐 사줄 거예요?
예.
그러면 운전 체인지?
체인지.
아, 나 허리 아파. 이제 포항 톨게이트를 막 나왔고요. 십이 분 있으면 이제 차량이 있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. 엄청 달려온 것 같은데요, 대표님. 그래도 세 시 육 분밖에 안 됐어요. 우리가 진짜 일찍 움직였네.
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잖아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무핸들이잖아요, 그 차량이.
어.
와, 그걸 어떻게 타고 가죠?
아, 진짜 그게 더 힘들겠다.
그냥 한 일, 이십 분만 하면 적응은 되는데.
어, 제일 조심해야 될 것 같아, 톨게이트.
응. 어?
반대라서 헷갈릴 것 같아.
아, 큰일 났네. 하이패스 그게 있으면 좋겠는데.
음.
다이소에서 저거 사야 되나? 신발 집게?
<laughs> 아, 집게로 이렇게 건네주게?
예? 예. 그리고 표도 뽑고 해야 되니까.
아, 진짜 대박이다. 아, 진짜 그게 문제네.
차가 워낙 쬐깐해서 그냥 이렇게 손 뻗으면 닿긴 닿아요.
네네. 아무튼 뭐 차량을 매입하게 될지 꽁칠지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가서 차량을 꼼꼼하게 잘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시간이 훨씬 넘는 시간을 정말 열심히 달려서 포항에 있는 차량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했고요. 고객님하고 통화하고 차량 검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차량을 매입하는데 검차하느라고 시간이 조금 많이 지체가 됐고요. 이 차량 결국은 매입을 잘 해서 지금 또 다섯 시간을 넘게 저희는 또 열심히 달려가야 하거든요.
다바카님, 근데 이 차량 사륜이더라고요.
네? 네. 그쵸. 저도 허슬러 사륜 처음 봤거든요. 근데 오늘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키로수도 짧고 또 여성분이 운전하시던 차라 굉장히 깔끔하고 가장 좋은 건 사륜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
또 좋은 점, 연비가 끝내줘요.
또 좋은 점 뭔데? 아, 그건 당연하지. 진짜 연비는 말해 뭐해. 연비는 정말 너무너무 끝내주는 차량입니다.
경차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
오, 경차 혜택도 받고 또 차량이 너무 예뻐요. 여성분들 이렇게 운전하고 다니시기에는 진짜 이만한 차가 없는 것 같은데요. 이 차량은 빠르게 상품화해서 저희 또 차량 리뷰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. 우리 그때 만나요.